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싱크대 사장님들께 한마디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그동안의 비밀을 좀 밝히려고요. 여러분들 싱크대 문짝, 인테리어 할 때 싱크대 문짝을 많이 선택하세요. 싱크대 문짝, 그냥 무광으로 해주세요 이러시지 말자고요. 싱크대 문짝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그냥 무광 화이트요 이러면 안 되고요. 종류를 많이 따지셔야 되는데, 보통 싱크대 문짝 가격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, 그냥 제일 좋은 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지 말고 따져보셔야 되는 게, 대표적으로 싱크대 문짝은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이런 도장 도어예요. 이건 우레탄 도장 도어인데 요새는 다 무광이 대세라서 이걸 준비했고요. 우레탄 도장 도어가 뭐냐면 이 싱크대 문짝을 공장에서 자동차 뿜칠하듯이 이 스프레이 건 있죠. 칙 하고 스프레이 건으로 여기를 페인트 우레탄 도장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이 앞면, 옆면, 뒷면 이 면들을 동시에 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마감이 돼요. 보통 이 앞면, 옆면 이 사이에 검정색 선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 게 전혀 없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는 도어고요. 보통 한샘의 키친바흐 라인이 이 우레탄 도장 도어를 씁니다. 가격이 수천만 원을 호가하죠. 그래서 대부분 도장 도어는 안 하시죠. 안 하고 대부분 보급형 라인으로 가시는데, 이 우레탄 도장 도어가 그냥 제일 좋은 도어다, 또 그건 아니거든요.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 우레탄 도장 도어 뿜칠해 온다 그랬잖아요. 자동차처럼. 자동차처럼 똑같이 이 문짝에 기스가 나거나 이런 상처가 나게 되면 문짝을 다시 공장으로 가져가서 칠을 해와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옆에 있는 문짝하고 이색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문짝을 전체 교체하지 않는 이상 이색이 나는 도어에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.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서 저는 안 씁니다. 그리고 두 가지 중 하나, 또 하나는 이 페트 도어예요. 페트 도어. 이 페트 도어는 엄청난 고온 고압으로 필름을 붙여서 만든 도어고요. 이 필름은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기스나 지문에 굉장히 강하죠. 대신에 이 넓은 판넬을 조각조각 이렇게 잘라서 싱크대 문짝을 만들기 때문에 이 옆면, 이게 나무거든요. 이 나무 옆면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기계로 엣지 필름이라는 거를 붙여서 도어를 완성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싱크대 문짝이 완성이 되죠.
근데 이제 엣지를 붙이는 방식이 이제 hot melt 방식이라고 하는데, 이 본드층, 이 검정색 라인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좀 이제 대충대충 만드는 싱크대 공장 사장님들 죄송하다고 했죠? 대충대충 만드는 싱크대 공장 사장님들은 여기 본드가 그냥 막 다 튀어나와 있고 막 껌딱지 붙은 것처럼 다 돼 있어요. 그런 걸 싱크대 문짝이라고 해서 팔고 싱크대를 설치합니다. 이게 그냥 검정색 선만 있고 아유 멀리서 보면 안 보여, 이게 아니고요. 이게 사실 수용성 본드예요. 물에 녹습니다. 근데 이 안쪽이 나무라고 했잖아요. 물에 불어 터져요. 물에 불어 터진 거 많이 보셨을걸요? 월세 이런 세 주는 집들은 되게 관리를 잘 안 하니까 싱크볼 앞쪽 문짝은 다 불어 터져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돈 좀 있는 분들은 이거 안 하고 도장 도어를 하죠. 근데 저는 이것도 안 씁니다. 이 문짝 문제 때문에 안 쓰고, 이 도장 도어도 문제가 있어서 안 쓰죠. 제가 쓰는 건 뭐냐? 바로 이겁니다. 검정색 선이 없고 도장한 것처럼 느껴지죠. 사실 이건 도장이 아니고 이거랑 똑같은 페트 도어예요. 페트 도어라서 도장에 이색나는 단점이 없어서 굉장히 좋은 도어고요. 제가 이 검정색 선이 없는 엣지 마감하는 공장을 찾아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거기다가 이게 방수까지 돼요. 이 엣지 붙이는 방식을 달리하니까 방수가 돼서 이거를 물에 24시간 담궈놨다 빼도 전혀 변형이나 변색이나 물에 불거나 하는 게 전혀 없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도어만 쓰고요. 여러분들, 이 도어가 뭔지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, 싱크대 도어가 이런 우레탄 도장이나 이런 일반 페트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으니 잘 알아보시고 싱크대 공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찐디였습니다.